안녕하세요. 아이엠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어, 비만 관련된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동안 제약 바이오 업종이 어, 미국의 연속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어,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아, 이차전지는 그 나락으로 떨어지는 그 금리가 인상되는 와중에도 어, 그 단기간에 급등을 했지만 지금 최근에는 이제 거의 반토막 가까이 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에 있고, 반도체는 이제 서서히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뭐 삼성 바이오로직이 어, 그나마 이 대형주 쪽에서는 뭐 백만 원대에 가장 가까이 붙어 있을 정도로 고가주이지만 어, 그렇게 그닥 그렇게 좋은 흐름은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 제약 쪽에서도 어, 그래서 오늘은 비만된 관련 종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비만약 시장 규모는 어, 지금 최근에 뭐 시티그룹 투자 시티그룹이라든가 구겐하임, 골드만삭스 등이 이천삼십오 년까지 구십육조 전망을 하고 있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구겐하임은 약 이백칠십조, 그리고 골드만삭스 백삼십오조 등 어, 거의 대부분의 다 이런 그 글로벌 투자사들은 어, 급증할 걸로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어, 계속 그, 어, 개, 이 성장을 이어갈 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지금 과체중 비만 인구 추이가 해마다 해마다 급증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비만은 뭐, 아, 알다시피 뭐 지방이 정상보다 많이 축적되어 있는 상태고, 또 비만 일 단계 체질량 지수에 따라서 이렇게 이 단계 또 삼 단계로 이렇게 고도 비만까지 이렇게 나눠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의 위험성은 뭐 많이 알겠지만 당뇨병, 이상 지혈, 지혈증, 지질증, 천식, 암, 근골격계 질환 등, 어, 기타 뭐 여러 가지 질병을 유발하기 때문에 어, 이 비만의 위험성이 계속 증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처방되고 있는 비만약은 제니칼, 콘트라브, 큐, 큐시미아, 삭센다 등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국내 일 위의 부작용 비만 치료제로는 펜터민이 가장 부작용이 많은 걸로 알려지고 있고, 삭센다가 이 위로 어, 부작용이 많은 그런 치료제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의 부작용은 위장장애, 중추신경 장애, 정신장애 등의 어, 이런 그 부작용 사례가 보고되고 있고, 또 비만약 관련 뉴스를 보시면 올해 매출 사조, 위고비 마운자로 자로가 비만약 시장을 지금 평, 평정하고 있다는 그런 뉴스가 있었고, 앞으로 뭐 이백칠십조까지 기대되는 시장이 비만 시장이라는 어, 이런 뉴스들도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살펴볼 비만 관련주는 어, 종근당이 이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이면서 어, 십만 원대를 재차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어, 신고가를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위치대에 있습니다. 테마 선정 이유는 알보젠 코리아의 국내 판권을 보유 중이고, 중인 비만 치료제 큐시미아의 공동 판매 계약을 체결해서 판매 영업 중이기 때문에 종근당이 좀 부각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올릭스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 또 비만 치료제 위고비와 병용해서 투여 시 약 십 퍼센트의 어, 높은 체중 감소 효과가 확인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대봉 엘에스 비만 치료제 시제품의 연구 개발 국책과제를 마무리했고 애니젠과 시제품 출시까지 완료했습니다. 라파스, 대원제약과 마이크로니들 패치형 비만 치료제 후보 물질을 공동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먹는 약이 아닌 이제 패치제로 나오는 그런 그 치료제이기 때문에 좀 어, 어떻, 라파스가 부각받고 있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 그 외에 넥스턴 바이오, 일동이, 코디, 보령, 동아에스티, 광동이 의료용 마이크로 니들 플랫폼 기업 어, 쿼드 메디슨과 비만 치료제 의약품 패치 개발을 하고 있고, 어, 이 독점권 또 공동개발 추진 및 사업화 시 독점 우선권 선택을 어, 부여받고 있, 부여받았다는 이 광동제약 소폭 조정을 받았고, 한미, 에이프릴, 시너지, 휴메딕스, 에이치엘비, 나이벡 뭐 이런 종목들은 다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펩트론 같은 경우는 이제 비만 치료제 후보물질 어, 치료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어, 계속 연일 급등했던 펩트론이 어, 이제 조정을 받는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만약 관련주 퍼 피비알 부채 시가총액을 보시면 먼저 이 종근당이 가장 대장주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시총은 일조 이천칠백억, 일동이가 사백육십이, 사천육백억대, 올릭스 천구백억, 넥스턴이가 가장 낮은 사백팔십이억의 낮은 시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살펴보실 비만 관련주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 종근당이 어, 계속 어, 최근 들어서 계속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고, 시월달 최고가를 찍은 후에 조정을 받았습니다. 요 구만 원대까지 거의 어, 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았을 때 요때 좀 많이 어, 개미들이 많이 털려 나갔고 재차 반등하면서 이제 십만 원대를 재차 돌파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과연 이제 요 전 고점인 어, 십만 원 선을 돌파했기 때문에 요 이상 어, 지지를 받으면서 갈 수 있을지 한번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올릭스, 계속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올릭스 만 이천구백 원에서 어, 자, 이 횡보 중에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대봉 엘에스, 얘도 팔천 원대까지 어, 급락을 했고 지금 만 사천 원에서 팔천 원대까지 나락으로 떨어졌었지만 어, 지금 팔천 원 선을 계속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파스, 어, 얘도 만 팔천육백 원대에서 계속 횡보 중인 라파스. 넥스턴바이오 지금 사천오백 원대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동제약 만 사천구백 원에 어, 한번 저가를 찍은 이후에 어, 소폭 상승했던 일동이. 어, 여러분, 어, 이 금리 인상의 대표적인 피해주, 어, 이 제약 바이오주. 하지만 어, 이 비만 인구 증가에 앞으로 수혜가 기대되고 있고, 또 덴마크 같이 이런 그 국가도 어, 반도체보다는 제약이 더 국가를 이, 이, 국가를 또 국가의 경제력을 또 키우고 있는 업종이 바로 이 제약 관련 업종입니다. 그래서 과연 우리나라도 이 삼성전자를 뛰어넘을 수 있는 대형 제약주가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어, 넥스트 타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